오늘 본문의 말씀은 여러분께서 잘 아시는 최초의 순교자 스데반의 순교에 관한 기록입니다. 이 본문 말씀은 아마 성경에서 가장 거룩하고 숭고한 장면 가운데 하나일 것입니다. 최초의 순교자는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제 집사의 직분을 받은 지 얼마 되지 않은 일반 교인 중에서 나왔어요. 아주 의외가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 공회는 형식적인 절차에 따라서 스데반에게 변론의 기회를 주게 되었습니다. 그 시간에 스데반은 기회를 놓치지 않고 복음을 전하는 기회로 삼는 거예요. 복음을 변론하는 그런 기회로 삼는 거예요. 전도하는 그런 기회로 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7장 거의 전부가 오늘 제일 마지막에 나온 단락 이 부분을 빼고 1절부터 53절까지 전체가 바로 그 내용인 것입니다. 복음 전하는 내용이에요. 자, 첫째, 이 적대자들, 무슨 적대자예요? 복음에 대한 적대자들입니다. 복음에 대한 적대자들의 마음이 찔렸으나, 자, 찔렸으면 회개하고 돌아와야 되죠. 그런데 이 복음의 적대자들이 지금 어떠했습니까? 마음이 찔렸지만 그들은 이를 갈고 있었다는 거예요. 7장 54절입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후자의 사람들은 그 찔림이 회개로 이어지지 아니하고 그 반대로 미움과 분노로 연결되어졌습니다. 그것을 성경은 마음에 찔려 이를 갈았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상황에 대한 분별력 얼마나 뛰어났겠어요. 분명하게 인지할 수 있었을 거예요. 어쩌면 나를 죽일 수도 있음을 이 스데반이 충분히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이 사람들 앞에서 스데반의 얼굴은 마치 천사의 얼굴과 같았고 조금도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했을까요? 스데반은 성령으로 충만했고, 할렐루야, 스데반은 은혜로 충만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스데반의 이 기도 어디서 많이 들어보신 것 같지 않습니까? 바로 십자가 위에서 숨을 거두시기 직전 예수님께서 하신 기도가 바로 이 기도인 것입니다. 스데반은 예수님의 가상칠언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그 말씀 붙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영광스러운 순교의 길로 걸어가게 되어진 것입니다. 세 번째, 예수님은 순교자 스데반을 영접할 준비를 하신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 보좌에서 벌떡 일어나시는 거예요. 그리고 스데반의 영혼을 맞이하셨던 것을 우리가 이 말씀들을 통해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사랑을 실천하는 성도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이 시대의 순교자의 삶인 것을 저와 여러분이 기억하시면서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의 존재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알아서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의 존재가 얼마나 귀한지를 알아서 진정성 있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